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더웠죠. 저는 물건을 하러 지방에 내려갔다 왔는데 정말 <laughs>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정말 힘들게 다녀왔습니다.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주말이고 또 휴가철이고 해서 아마 여행지에 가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즐거운 여행하시고 또 집에 계시는 분은 저와 함께 아름다운 화분을 보면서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자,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큰 히트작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데요. 우영우의 그 팽나무가 창원에 있는 실제 나무래요. 저는 너무 아름다워서 CG인 줄 알았거든요. 그 나무가 우영우에서 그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낳는 그 스토리로 전개됐었는데요. 정말 그 천연기념물 검사를 <laughs> 받고 있답니다. 아마 우영우라는 그 드라마 때문에 그것이 명소가 되고 천연기념물이 될 확률이 많다고 그래요. 이렇게 아름다운 팽나무. 이 나무는 팽나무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노랗게 분들은 팽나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아래 한가롭게 말들도 뛰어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너무 아름다워요. 이 보석이 방울방울 맺혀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기법으로 만들어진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가로가 한 55 정도 되고 세로가 45 정도 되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액자인데요. 이 아이 4만원입니다. 액자 주문하시면은 4만원에 제가 있는 한 공급을 해드릴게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화장실, 이 아이는 화장실에 놓기 좋아요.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화장실에 놓기 좋거든요. 습기가 있는 곳에 화장실에나 현관문에 놓으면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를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아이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의 마지막 주 말 7월 30일입니다. 7월 30일 UI로 시작할게요. UI를 가져가신 분들이 너무 만족도가 대단히 좋으세요. 그래서 저도 평소에 굉장히 세련된 그 디자인과 이 하얀 그 컬러가 다육이를 심어줬을 때 다육이를 향껏 살려주는, 멋을 부려주는 그런 아이여서 저는 저 혼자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네, 다른 분들도 가져가셔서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15cm인데요. 여기 그 그 하얀 칼라, 우리 여고 시절에 입었던 하얀 칼라 같은 그런 아이가 있어서 이건 10cm입니다. 여기에 이게 그 입구에 받쳐줄 정도로 커다란 아이 심어주면 굉장히 이뻐요. 이 아이가 24,000원씩인데요. 제가 계속 2만원에 팔았거든요. 오늘도 7월 30일, 7월 한 달 수고하신 여러분께 2만원에 드립니다. 자, 두 아이 해서 4만원이에요. 요 모딜리안의 여인들이 나와서 제가 많이 품어왔어요. 7월 30일 2번은 모딜리안의 새 여인입니다. 소피아 로렌, <laughs> 해바라기 나온 소피아 로렌과 단발머리 세련된 여자 엄정화 씨 같아요. 엄정화 씨가 옛날에 써니데이 막 이런 노래 부를 때 이런 단발머리였죠. 그리고 모자를 쓴 파란 눈인 아가씨인데 눈을 감고 있어요. 이렇게 새 아가씨로 이루어졌어요. 입구는 9.5cm, 키는 15cm입니다. 16,000원씩 해서 38,000원 되겠죠. 2번입니다. 모딜리안의 그녀들. 모딜리안의 그녀들 그러면 왜 모딜리안이라고 그럴까 하시는데, 모딜리안이 얼굴을 계란형으로 그런데 이렇게 좀 지나치게 길게 길어요. 그리고 목은 사슴목. 우리가 달걀 같은 얼굴, 뭐 사슴목, 앵두 같은 입술, 반달 같은 눈썹 이런 얘기 하잖아요. 미인의 조건. 딱 그렇게 <laughs> 그립니다. 이 공방 작가님이 미술을 전공하신 분이라서 틀림없이 모딜리안의 아가씨, 여자들을 보고 그렸을 거라 해서 제가 모딜리안이라고 그렇게 별명을 지어줬거든요. 7월 30일 2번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이제 인제에 가면 자작나무가 있어요. 인제뿐만이 아니라 화담꽃밭인가요? 화담길인가요? 거기에도 자작나무 숲이 조성되었는데 화담길은 아직 심은 지 오래 안 돼서 애들이 어려요. 근데 인제숲은 굉장히 크죠. 완전 환상입니다. <laughs> 그 반지의 제왕의 엘프족들이 사는 듯한 그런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그 자작나무의 가을 풍경을 화분에 담았어요. 이 아이는 16,000원인데요. 이렇게 두 아이 가져가셔도 되고 한 아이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7월 30일 3번 자작나무 입니다. 16,000원이에요. 낱개에 16,000원입니다. 여러분은 봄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영우에서는 그녀를 지켜주는 아름다운 선녀를 따뜻한 봄날의 햇살이라고 <laughs> 별명을 지어줘서 전 세계인들이 그 별명에 막 감동을 했거든요. 따뜻한 봄날의 햇살은 고양이가 낮잠 자는 거. <laughs> 아주 평화롭죠. 이 봄과 가을의 풍경, 자작나무 풍경이 세트로 만들어졌습니다. 16,000원, 16,000원에서 32,000원입니다. 4번입니다.
자, 5번도 자작나무 숲에다가 요 꽃을 하나 놨어요. 이 꽃이 수국인가 했더니 수국 이파리 아니죠. 이런 꽃이 있습니다. 마치 그 파꽃 같은데 엄청 큰 볼로를 형성하는 그런 꽃이 있어요. 경복궁 앞에 가면 피어 있는데 제가 그 꽃 이름을 정말 궁금해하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그가 너무 아름다워요. 어린이 머리통만한 <laughs> 그런 꽃인데요. 제가 이름을 알면 다음에 꼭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이 꽃송이와 자작나무 이렇게 두 아이를 5번 세트로 구성을 했는데요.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죠. 16,000원, 16,000원에서 32,000원입니다. 점점 <laughs> 식구가 늘어나고 있어요. 이 자작나무 이 아이는 큰 아이입니다. 입구가 9.5cm, 키가 20cm인 큰 아이 22,000원짜리죠. 그리고 여기 그 이름 모를 신비한 환상의 볼꽃, 환상적인 볼꽃이 하나 있고요. 또 봄날의 햇살, 고양이와 낮잠 자는 포근한 봄날의 햇살까지 해서 이렇게 3종 세트입니다. 22,000원, 16,000원, 16,000원에서 54,000원 되죠. 6번은 3종 세트 54,000원입니다. 정말 화려하죠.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나면 가을에 또 결혼식을 올리겠죠. 신랑 신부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 뒤에 배경 꽃 그림도 정말 이쁘죠. 자, 이런 모양입니다. 아, 신랑이 얼큰이에요. <laughs> 얼굴이 큽니다. 얼큰이 얼굴이 크니까 어차피 <laughs> 어깨가 좁아요. 참 조신한 신부를 얻고 입이 거한 아주 찢어지고 있는 신랑 신부입니다. 이 아이도 22,000원짜리예요. 두 개 해서 44,000원입니다. 7번은 신랑 신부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동그란 원형의 아이들은 소개를 다 해드렸고, 이제 사각형의 아이들인데요. 8번, 9번, 10번 모두 여기 양귀비꽃이 있어요. 양귀비꽃에다가 여기 16,000원짜리, 자, 이 아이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입구가 8.5cm, 키는 19cm입니다. 이 아이는 22,000원이고요. 그 옆에 있는 모자 쓴 이렇게 세련된 여인, 이 여인은 오드리 헵번 같아요. <laughs> 입구가 8cm, 키가 15cm, 16,000원입니다. 그래서 22,000원, 16,000원에서 38,000원 8번이고요. 9번은 여기 22,000원에 모딜리안의 여인 두 명, 엄정화 씨하고 오드리 헵번하고 해서 22,000원, 32,000원이죠. 54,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은 요 세련된 아가씨, 그 귀부인 오늘 이번에 처음 나왔어요. 고양이를 품은 귀부인 22,000원짜리죠. 두 개에서 44,000원 10번입니다. 오랜만에 투다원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좀 색다른 아이들이 나와서 가져봤어요. 11번은 분홍색 꽃과 하늘색 꽃입니다. 이거는 11cm, 키는 11cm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두 아이의 세트로 해서 32,000원인데 30,000원에 드려요. 11번이고요. 12번과 13번은 프로포즈 같아요. 아까 그 롱분은 결혼식이지만 이 아이들은 약혼식 정도로 생각해야겠죠. 역시 사이즈는 11cm, 11cm 되는 아이입니다. 16,000원씩이에요. 자, 이 아이는 분홍색 꽃과 붉은색 꽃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 그 꽃다발을 숨겨 있는 더벅머리 총각 <laughs> 그리고 요정같이 귀여운 아가씨 이렇게 두 아이고요. 13번은 다 똑같은데 여기 요 장미꽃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빨간색인 거예요. 자세히 보면 뭐 표시도 안 나요. 저는 자세히 봐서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12번이나 13번이나 거의 비슷해요. 꽃 모양이 좀 다르긴 하죠. 3만원, 3만원입니다. 이 신상입니다. 이렇게 딱 붙어 있으니까 한 집 같죠? 두 집입니다. 아, 뭐죠? 그 방갈로? 캠핑을 갔을 때, 그 묵는 모텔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지금 이 모습을 보니까 여름이라기보다는 겨울인 것 같아요. 마치 스위스의 눈 덮인 알프스의 그 방갈로 같은 모텔 같은 그런 느낌이 <laughs> 들죠. 아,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런 집 이렇게 두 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새 받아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laughs> 자, 이 아이들은 신상이에요. 따끈따끈한 신상 2만원이거든요. 14번 빨간 집과 노란 집 두 개에서 4만원입니다. 자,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을 위한 코너입니다. 자, 이 아이 입구가 8cm, 키가 7cm 되는 아이죠. 아주 이렇게 샛노란 개나리색에다가 검정색 이렇게 세트로 묶었습니다. 7월 30일 15번이고요. 7월 30일 16번은 주 한타색에다가 분홍색 꽃이 있는 검정색이고요. 17번은 더 진한 오렌지색, 거기에다가 파란 꽃이 있는 검정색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해서 18,000원, 18,000원에서 36,000원인데요. 이번에 이 녹색 아이가 없어서 세트를 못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나왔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세트가 됐습니다. 입구가 10cm, 10.5cm, 더 크네요. 10.5cm네요. 그리고 입구 키는 7cm입니다. 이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자그마하게 기르시는 창분으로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해 드렸는데요. 가격도 10,000원이어서 아주 부담 없이 부담 없는 가격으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자, 18번은 이렇게 해서 5종 세트 50,000원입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묶어서 할인을 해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새로 나온 신상 아이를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너무 귀엽고 이뻐요. <laughs> 자, 입구가 7cm, 키가 7cm 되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역시 베란다에서 기르는 그런 아이죠. 자, 다리도 귀엽고 이렇게 앙증맞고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봤을 때 종이컵 사이즈하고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1,000원씩입니다. 세 아이 해서 33,000원 19번이고요. 20번은 이렇게 두 아이 해서 11,000원씩 해서 22,000원입니다. 어제 주문하신 아이들이 부족해서 더 가져오면서 조금 더 가져왔어요. <laughs> 자, 입구가 8cm, 키가 7cm입니다. 21번은 보라색과 분홍색 이렇게 해서 얼마죠? 18,000원, 18,000원에서 36,000원인데 35,000원에 드렸죠. 오늘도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빨간색과 노란색 이렇게 해서 22번 35,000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23번 이 아이도 베란다에서 기르기 아주 좋은 아이예요. 물마름도 좋고 가볍고 사이즈가 커서 큰 차가 시켜주기 좋습니다. 이거는 12cm, 키는 10cm예요. 12,000원씩 했는데 두 아이에서 24,000원인데 이 아이는 낱개로 판매할게요. 원하시는 숫자만큼 드릴 수 있습니다. 21, 3번은 12,000원 꽃 밥그릇, 장미꽃 밥그릇입니다. 낱개 판매입니다. 12,000원이에요. 자, 24번은 귀요미 만원짜리 직분입니다. 주황색 2개, 보라색 2개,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낱개 판매를 해야 돼요. 세트 구성이 안 되죠. 여러 개를 가져와서 다 판매를 하고, 특히 이 아이들을 제가 더 많이 가져왔나 봐요. 이렇게 남았습니다. 낱개 판매 안 하고 세트 판매를 했었거든요. 이거는 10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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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는 8cm입니다. 각각 만원씩인데요. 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고 보라색하고 분홍색은 두 개씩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색깔을 말씀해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해서 딱 이렇게 7개밖에 없으니까요. 원하시는 분은 빨리 찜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침이, 입안에 침이 막 도는 아주 상큼한 아이예요. 자, 요 아이 노란색 아이 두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만원씩이죠. 자, 요런 모습이에요. 너무 상큼하죠? 자, 요 사이즈는 입구가 9cm, 키가 10cm입니다. 자, 2만원씩 해서 25번 두 아이 4만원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마리공방을 준비할 텐데요. 마리공방 할인 들어갑니다. 자, 입구가 8cm, 키가 7cm인데요. 이 아이는 어제 준비해드렸던 미스코리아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근데 미스코리아는 이렇게 꽃이 어우러지지만 이 아이는 앞에 가슴에 이렇게 그 꽃을 잔뜩 달았습니다. 아주 잘록한 몸매, 길다란 다리 미스코리아죠.
이 아이는 19,000원씩이었는데 18,000원씩 드렸어요. 오늘도 18,000원씩 해서 두 아이 36,000원입니다. 26번입니다. 세일 들어가는 거예요. 27번입니다. 이 아이도 입구가 9cm, 키가 11cm인데요. 이렇게 원통형을 중간에 뚝 잘라서 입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아랫도리는 커요. 그리고 아주 뻥 뚫린 마리공방의 <laughs> 특징이죠. 자, 이 아이는 28,000원, 28,000원 해서 56,000원인데요. 50,000원에 드릴게요. 왕창 세일입니다. 27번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28번은 동그란 아이예요. 빨간 장미와 노란 장미 있습니다. 입구는 8cm, 키는 10cm인데요. 역시 볼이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10cm가 넘는 아이죠. 자, 요런 아이는 식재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예, 금액은 24,000원 두 개 해서 48,000원인데요. 45,000원에 드립니다. 할인 들어갑니다. 이 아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제 입구가 15cm, 키가 16cm인데요. 이 아이가 15,000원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골라서 색깔을 맞춰왔어요. 자, 29번은 보라색이고요. 30번은 하늘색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해서 30,000원이죠. 15,000원짜리이기 때문에 30,000원이에요. 29번 보라색, 30번 하늘색입니다. 자, 31번은 같은 모양인데 이 창분이에요. 입구가 14cm, 키가 10cm인 아이 9,000원짜리입니다. 2번은 이렇게 두 아이예요. 15,000원짜리 하나, 9,000원짜리 하나 해서 두 아이 24,000원입니다. 완전 깔맞춤이죠. 자, 모양이 다 달라요. 요렇게 세 송이, 다섯 송이, 그리고 아주 많이 이렇게 <laughs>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세 아이를 세트로 가져가시면 되는데요. 11cm, 10cm인데요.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이렇게 세 아이 36,000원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34번은 해바라기입니다. 파란 해바라기, 노란 해바라기예요. 사이즈 똑같고 가격 똑같고 두 아이이기 때문에 24,000원이죠. 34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